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백만장자입니다. 예, 하트 하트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먼데이, 예, 뭐 하는 날인데 먼데이. 아, 예, 죄송합니다. 저도 썰렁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자, 삼성전자 여기에 당했냐, 이 전략 여기에 당했냐, 여기가 어디냐, 어떤 전략에 당했냐, 삼성전자가 만약에 이게 맞다면 일시적으로 당한 건데, 그 내용 여러분들하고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삼성전자 주가가 이재용 부회장 가석방에도 부진한 흐름을 보이죠. 이재용 회장 나오면은 뭐 떡상 간다, 10만원 이제 간다, 이래 뭐 이런, 물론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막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반대 방향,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딱 그 시기 맞춰서 하필이면은 출소하는 날 딱 맞춰서, 아무리 이게 우연이라고 하지만 이거 뭐 그전에도 뭐 4, 4분기, 1, 4분기 PC 뭐 이런 거 수요가 좀 좋지 않을 거라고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건데, 왜 그날 하필이면 이재용 회장 나오기 전전날부터 해서 이재용 회장 나오는 그날 맞춰서 이렇게 폭락할까? 왜 그럴까? 예, 이것은 바로 외국계 헤지펀드, 예, 외국계 헤지펀드의 event driven 전략에 당한 것이 아니냐 하는 분석이 나오는 겁니다. 자, 요 이야기 지금부터 여러분들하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vent driven 전략, 그 다음에 헤지펀드, 요 단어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자, event driven 전략은 헤지펀드 회사들이 이제 쓰는 전략인데, 기회를 포착해서, 예, 이벤트, 특별한 기회를 포착해서 이제 수익을 내는, 예, 어떤 변화를 주는 그런 전략인데요. 요 지금 이재용 회장이 나오는 것은 상당한 기회죠. 이벤트죠. 그 기회를 이용해서 이제 수익을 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아니 메모리 반도체가 삼성전자만 한 건 아니잖아요. 자, 헤지펀드는 여러분, 헤지펀드 입장에서는 삼성전자하고 같이 해서 딱 쌍으로 묶기 좋잖아요. 딱 세 회사만 건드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마이크론, SK하이닉스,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흔들어 버리면 대한민국은 너무 쉬운 먹잇감이죠. 그래서 요 이벤트가 생길 때 이 헤지펀드에서 삼성전자를 노렸다는 지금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헤지펀드하고, 헤지펀드 제가 잠깐만 설명을 드리면, 헤지펀드는 대규모 자금을 굴리는 한 100명 미만의 투자자들이 운영하는 펀드고요. 반대가 이제 공모 펀드라고 있습니다. 공모 펀드는 불특정 다수로부터 자금을 유치하는 거죠. 헤지 펀드는 딱 몇몇 채 그 사람들만 딱 해가지고 전형적인 단기 투자 내용도 이제 공개하지도 않아요. 이게 이 사람들은 이제 조세 피난처의 거점을 마련하고 있거든요. 사모펀드 형태인데 뭐 현물, 뭐 선물, 뭐 가리지 않고 돈만 되는 거라면은 무조건 뭐 다 해가지고 하는 아주 예 같이 일해보고 싶은 그런 펀드라고 할 수 있죠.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국거래소에 따르면은 삼성전자 주가가 1월 11일 날 뭐 96,800원까지 갔다가 지금 뭐 금요일이죠. 74,400원까지 폭락했죠. 이제 한때는 그 삼성전자가 시가총액 비중 30% 상한자 캡이 걸려가지고 뭐 엄청나게 뭐 이게 더 이상 간이 많이 이렇게 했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코스피 내 비중이 18.8%. 제가 이런 말씀 웬만하면 안 드리겠는데 이 18이 뭡니까? 18이 항상 여기 가면 문제야. 하여튼 이런 것도 비중도 잘 잡아야 돼. 딱 여기에 걸렸잖아요. 예, 18.8%. 18도 18에 8이야. 하여튼 여기 딱 지금 걸려 있다, 비중이. 그래서 만약에 상승을 하면 상승의 그 여력도 많이 열려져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국내 금융투자업계에서는 이 해외 헤지펀드가 이 부회장의 가석방에 맞춰서 이 event driven 전략, 이 이벤트가 생길 때 요때를 기회를 포착해서 폭락을 시키든 폭등을 시키는 그 전략을 활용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이 event driven은 말 그대로 뭐 특별한 이벤트, 뭐 합병, 증자, 분할 이렇게 각종 이벤트가 있을 때 주가를 변동시켜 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그 투자 그걸 단기적으로 이용해서 이제 수익을 내는 거죠. 지금 이 모건 스탠리 보고서는 사실은 하락을 촉발시켰죠. 뜬금없이 삼성전자 겨울이 오고 있다. 삼성전자가 무슨 계절이야? 겨울이 오고 있게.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뭐 96,000, 98,000원을 한 89,000원으로 탁 낮춰 잡았어요. 자, 거기까지는 이해해. 거기까지 삼성전자는. 아니, SK 하이닉스를 말이 됩니까? 15만원, 16만원 목표가 하는 거를 8만원으로 너무 심하잖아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상식적으로. 또 홍콩계 증권사인 CLSA는 삼성전자를 투자 의견을 매수해서 언더퍼폼, 뭡니까? 예, 언더퍼폼, 예, 비중 축소죠. 예. 제가 웬만하면은 유식한 티 안 내려고 영어 이런 거 안 쓰려고 하는데 여러분, 예, 넘어갈게요. 죄송합니다. 예. 자, 그래서 삼성전자 목표가를 11만 원에서 8만 6천 원으로 또 하향 조정하고, 근데 이거 보면 트렌드포스 같은 경우에 PC 제조업체의 높은 재고 수준 뭐 이렇다 하더라도 4분기에 최대 5% 하락할 거라고 했는데 이게 삼성전자 주가를 막 이 정도로 흔들어 제낄 정도의 그게 된다고 생각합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서버하고 스마트폰 쪽이 너무 좋은데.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것은 여러분, 2017년도 1월 11월 달에도 모건스탠리에서 메모리 사이클이 곧 정점을 찍을 것이다 라는 보고서를 내요. 그때 비중 확대해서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내렸어요. 목표가도 낮추고, 예, 그때도 삼성전자 주가가 모건스탠리 때문에 5% 가까이 폭락을 했습니다. 급락을 했어요. 바로. 그래서 모건스탠리는 2019년 1월에도 뭐 최악은 오지 않았다 뭐 해가지고 뭐 하여튼 이야기를 또 해가지고 삼성전자의 주가에 부담을 줬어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주가에 흔드는 데 성공을 했어요. 2018년도에는 그렇게 막 이렇게 또 흔들었고 19년도에도 흔들었는데 어쨌든 또 그렇다고 해서 모건 스탠리를 양치기 소년이라고 부르기는 좀 어려워요. 예, 그래서 어떨 때는 맞춘 것도 있고 어떨 때는 또 못 맞춘 것도 있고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근데 또 최근에 보면 삼성전자 공매도 비중도 높죠. 예, 지난 11일에는 삼성전자 이제 공매도 비중은 전체 한 3.57%를 차지했는데요. 지난달 20일에 한 4% 이후에 최고고, 그래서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뭐 2조 3천억 정도 팔고 기관은 뭐 1,200억, 기관은 큰 의미는 없죠. 개인이 다 받았는데 삼성전자 지분율도 역대 최저로 지금 내려왔죠, 외국인들이. 그래서 요것은 물론 지켜봐야 알겠지만 이것도 헤지펀드의 장난질, 단기 어떤 그런 선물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이런 것을 노린 헤지펀드들의 event driven 전략일 수도 있다는 보고서가 지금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국내 증권사들은 삼성전자 주가 하락에 대해서 아직까지 그냥 뭐 개인 뭐 이렇게 뭐 증권사 어떤 뭐 그런 그 리포트나 이런 거를 이렇게 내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좀 과한 거 아니냐 이 정도 수준만 나왔지, 증권사에서 어떤 보고서 형태로 이런 것은 지금 지난 4일 이후에 별다른 보고서가 나오지가 않았어요. 뭐 이제 뭐 연구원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너무 과한 거 아니에요? 뭐 그 정도만 나오고. 그래서 여기 지금 대신증권의 투자전략팀장인 이경민 팀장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반도체 업종의 주가 이 가치는 극심한 저평가, 예, 과매도 영역에 위치했다고 생각한다. 예, 우려했던 것보다 걱정했던 것보다 나쁘지 않다. 예, 그리고 삼성전자 반도체 주가는 반등 시도에 나설 것이다. 물론 이게 모든 사람의 의견은 아니지만 왜 이렇게 우리 국내 증권사들은 이런 거에 이렇게 침묵할까? 이럴 때 좀 이렇게 이야기도 좀 하고 좀 그렇게 자신 있는 모습, 당당한 모습, 예, 이런 어떤 헤지펀드들의 이런 장난, event driven에 우리나라 국력이 여기입니다. 지금 우리는 뭐 기축통화국도 아니고 이제 어마어마한 이 헤지펀드 이런 사람, 이런 거에 우리나라가 지금 금융시장이 이렇게 놀아날 정도로 약합니다. 이거 왜 말 못해요? 말해야죠. 맨날 뭐 빠지면은 뭐 6만 원까지 간다느니 뭐 이런 그런 소리나 하고 있고, 그게 뭡니까? 그 투자자들 겁이나 주고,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아무튼 요 어떤 좋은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렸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